그 선거제 폐지라는 게 그러면 이전 선 준연동형 비례제 도입되기 전에 이전 선거법으로 돌아가는 거를 말씀하시는 건지 아니면 또 다른 선거법으로 가야 된다는 안이 있는 건지 그 안이 있으신가요?
지금 준연동형, 준연동형 비례제 이 선거법은 완전히 폐지를 합의해야 되고요. 그다음에 연동형 비례제도를 만들지 않겠다, 이런 폐기, 폐기하겠다라는 합의를 하자는 거죠. 왜냐하면 이 비례제도를 만들 수밖에 없, 아니, 그러니까 비례정당을 만들 수밖에 없는 이런 연동형 비례제도를 내려두고 계속 저희들 뭐 비례정당을 없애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이 선거제도가 있는 한 다음에 또 비례정당의 출현은 불가피합니다. 또 만들어야 됩니다. 이번에 합당하더라도 다음에 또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. 비례정, 비례, 연동형 비례제도가 있는 한 비례정당의 출현은 불가피한 겁니다. 더 만들고 또 만들 거지, 또 만들 거지. 계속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연동형 비례제도를 반드시 예, 폐기해야지만 비례정당의 출현도 막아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?